2003년 12월 26일에 펼쳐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에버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와 웨인 루니는 서로 처음 마주치게 된다. 동갑내기인 두 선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서로를 잘 이해하는 파트너가 됐다. 뛰어난 호흡은 자연스럽게 수많은 골로 이어졌다. 하지만 그 둘은 처음부터 좋은 사이는 아니었다. 에버튼에서 뛰고 있던 루니보다 먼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한 호날두는 7번을 달며 팀의 에이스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는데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호날두는 뛰어난 개인기를 펼치며 에버튼 선수들을 괴롭혔고 이 모습들은 웨인 루니의 눈에 밟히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말이 아닌 태클로 표현됐다. 루니는 호날두에게 거칠게 들어갔고 그럼에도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이어간 호날두가 한정승을 거두게 된다. 두그 선수의 관계는 그렇게 시작됐다.